이제 더 이상 희생자를 내지 않기 위해서라도. 니힐 킹덤의 긍지는 왕가에 향하는 충성! 니힐 킹덤의 충성은 나에 대한 긍지!
명예별숨 리그원 빅터입니다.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이전과 같은 통신 간섭입니다. 일단 통신을 강제로라도 중단할까요?
괜찮아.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봐야 하니 얘기는 들어보자.
네. 저도 네브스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건지 궁금했어요. 그럼 일단 통신을 유지하겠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또 오셨군요. 외로웠는데 반갑습니다.
그렇게나 외로우시다면 인형이라도 가져다 드려야 하나요?
제가 당신에게 이야기를 떠드는 것으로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그럼 이제 재미있는 질문을 하나 해보죠. 당신은 별숨 리그가 정의롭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람을 구한다는 명분만 있다면 충분하답니다. 그들의 정의로운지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죠.
<laughs> 역시 전혀 모르고 계시군요. 소울워커와 이능력자는 별숨 리그에게 속아 이용당했을 뿐입니다. 기억을 잃고 목표를 잃은 소울워커에게 접촉해 선한 인격을 이용하죠. 인류를 위한 일이라는 말에 모두 철저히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이 능력자는 도구에 불과했죠. 그 어떤 불평도 하지 않는 충성스러운 도구였습니다.
분명 그런 일도 있었지만 지금의 별숨 리그는 그때의 과오를 후회하고 있어. 지금은 다들 이전과 달라.
지금도 열심히 소울워커를 앞세워 탑을 오르고 있으면서 그런 말을 하시는 겁니까?
그건
착각 마시길. 저는 당신과 싸우기 위해서 제 의지로 들어왔답니다. 제 기분을 남이 만든 것처럼 말하니 굉장히 기분 나쁘군요.
아니요. 당신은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나치게 이능력자에게 의지하는 지금 별숲의 구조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저는 단지 소울워커와 이능력자들을 구하고 싶을 뿐입니다. 당신도 한 번쯤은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진지하게 생각해볼 가치도 없군요. 저쪽에 잘난 친구나 당신이나 기분 나쁘기는 똑같답니다.
그건 참 아쉽군요. 분명 좋은 동료가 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외로운 멍청이의 말상대가 되어줄 생각은 없으니 포기하시길.
<laughs> 그렇군요. 당신에게 있어서 전 악당일 뿐입니다. 결국 저희들은 싸울 수밖에 없는 모양이군요. 진심으로 안타깝습니다.
움직여! 더 움직이라고!
결국 네브 씨는 과거의 별숲 리그에 반감을 가지고 계셨던 거네요. 그런데 왜 그 많은 돈을 별숲 리그에 지원했던 걸까요?
별숲 리그를 안에서부터 부수기 위해 큰 영향력이 필요했던 것 아닐까? 실제로 네브 씨의 정보를 캐는 건 엄격히 금지됐을 정도니까.
하지만 그 덕분에 증오하던 별숲 리그가 이렇게 강해지게 되었는데 앞뒤가 안 맞지 않나요?
맞아.
지금은 무슨 얘기를 하든지 추측일 뿐이지. 중요한 건 내부는 로이와 똑같이 우리의 적이라는 거야.